가끔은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도 피곤할 때가 있습니다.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압박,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에 몸도 마음도 쉽게 지쳐버리곤 하죠. 하지만 그런 당신, 정말 잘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은 매일을 버텨내고 있으니까요. 남들과 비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잠깐 멈춘다고 해서 뒤처지는 게 아니에요. 쉬어가야 다시 나아갈 수 있는 법이니까요. 스스로에게 더 따뜻해져도 좋습니다. 오늘도 애썼어. 그 말, 다른 누구보다 당신 자신이 꼭 해줘야 해요. 이 영상이 잠시나마 당신의 어깨를 조용히 토닥여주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몰라줘도 나만큼은 내 편이 되어주세요. 그리고 오늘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괜찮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당신의 하루는 생각보다 훨씬 의미 있어요.